하는 게 지금까지는 그래도 어떤 정부든 지간에 상식에 맞춰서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법의 지배가 얼마나 중요한지 못 느꼈어요. 사실 어떤 정치인들도 우리 과거에 노무현 대통령 시절, 김대중 대통령 시절 제가 다 겪으면서 그때 제가 사정을 없는 했습니다. 그러나 대통령 측근, 아들, 뭐 주변에 사람 법을 어기면 그 대통령이 먼저 내출근부터 감옥에 넣어라 이렇게 했습니다 그분들도 이명박 대통령도 그렇게 하셨고 그게 국민에 대한 지도자의 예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법이 자본적으로 이렇게 잘 집행이 되니까 아, 그거보다는 무슨 경제정책의 우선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셨는데 지금 이 정부는 그게 아닙니다 이 정부는 그런 양심 상식 이런 거 전부 무너져서 이런 마당에는 경제도 없겠을 수가 없습니다 아니 자기들끼리 이권이 되면은 세금 빼다가 거기 그냥 갖다 밀어주고 로비 막 하고 또 대장동 보십시오. 이게 민주당 정부의 아주 특색입니다. 저거 하나만이 아니에요. 저 특검 못 하는지 아십니까? 저거 하나면 특검 합니다. <laughs> 아시죠? 박현동에서도 미래 신도시에서도 도시개발만 있겠어요? 이게 정부가 지금 우리 여기 경제 전문가인 우리 송 의원도 계시지만 지금 우리나라는 국민이 벌어들이는 GDP 이 국민의 총 생산량의 절반 정도를 정부와 공공기관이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100만 원을 벌면 50만 원은 정부와 공공기관이 지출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붙어먹고 사는 기업이 얼마나 많겠어요 이게 한쪽으로 치우쳐지고 안 줘도 될돈막 줘버리고 국민들의 멀쩡한 땅을 싼 값에 빼서 갖고 단지 수용해가지고 업자들한테는 비싼 값에 팔고 그 차액은 자기 축구한테 줘버리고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아니 그게 무슨 시장이고 그게 무슨 정치입니까? 일단, 육천 개, 육천 개. 우리 국민의힘에 우리 정치인들은 무도한 민주당과 한동잘못 싸웠습니다. 왜못 싸웠느냐? 우수는 그래도 양식이 있고. 누구를 공격을 해도 그렇게 집요하게 없는 걸 만들어가면서 그렇게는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하고 싸우는 데 있어서 이쪽은 총 칼을 막받아고 하고 여기는 그래도 주먹으로만 싸우려고 하면 그게 되겠습니까? 저는 이 사람들이 얼마나 무도한 사람들이고 얼마나 상식에 벗어난 저급한 사람들인지를 낱낱이 저는 몸으로 겪어본 사람입니다 아. 아니라 민주당에도 방식 있는 국회의원 정책이 꽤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낮에 의사당에서 서로 공방을 벌이다가도 또 저녁에는 소주잔 주고받으면서 사역도 하고 이렇게 다 맞습니다 그런데 지금 민주당이 어떻게 됐는지 아십니까? 과 완전히 변두었습니다품청재력이 완전히 장악해서 제대로 상식있는 정치인들 의원들은 입만 벌고 상식적인 말하면은 그냥 문자 폭탄에 이건 뭐 조폭보다 더한 겁니다. 뭐중국형 어, 이거 장년이 너무 심한 거 아니요? 이게 과거에 군사독재 물론하지만 과거에 정치하시는 분들 얘기 들어보면은 그때도 이렇게는 안했다이 사람들은 지금 소위 말하는 어각독재라는 거라. 소수 딱 라인이 있습니다. 여기를 벗어난 사람들은 민주당 의원들도 그냥 시키는 대로 손 들고 따라가던가 아니면 당인들끼리 죽입니다. 공천에 을다 뭐 타락시켜버리고 그럼 이렇게 돼 있어요. 당이 민주화 되지 않고 국정주의에 의해서 장악이 되고 이정주의적인데그 당이 끌고 가는 나라가 제대로 되겠습니까? <놀람> 저는 제가 겪은 분야가 다양하지 못하기 때문에 저는 이 나라가 우리 자유민주주의 헌법의 기반 위에 딱쓸수 있도록 만들어 놓고 또 우리 국민의 힘에 많은 각 분야의 다양한 법문적인 격론을 거친 분들께서 또 자기가 잘 비교 위에 있는 그런 분야를 맡아서 잘 하시면은 저는 이 국가가 앞으로 잘 굴러갈 것이라고 생각하고 우리 청년들에게도 미래를 줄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청년들한테 주택 뭐 몇백만 채를 줘가지고 청년들한테는 뭐 거의 공짜로 나눠준다. 탈수 없는 얘기입니다. 음, 이 새끼한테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사동으로 나와. 또그 아파트 개발하면서 저렇게 국민을 약탈하는 분들한테 어떻게 그 말을 믿습니까? 민주당 후보 들이 하는 얘기는 그냥 다 믿지 마요 누구하고 거래를 하더라도 그 사람이 그동안 한보를 보고 우리가 약속도 하고 계약도 하는 것이지 아 맨날 거짓말이나 하고 길가에 뒤로 다 해먹고 이런 네, 사람한테 우리가 그 사람들이 내세운 약속과 공약을 우리가 어떻게 믿습니까? 자기 친분한테 수천억 조단위에특권을 주고 자기는 모른다고 그러는 사람이 국민 세금으로다가 임대주택만 몇백만 원씩 줘가지고 그리고 집 없는 사람 나눠준다는 게뭐싼 타프로 습니까모르겠다 <laughs> 그 돈은 누구 돈입니까? 국민 세금 그러면 누구한테 나눠주는 거예요? 그것도 또 시민단체 사람들한테 나눠줄 겁니다 그 사람들 눈에 보이는 국민이 한쪽도안 되는 국민입니다 제가 누구나 그거라도 뭐 많고 능력은 다 제한돼 있지만 내가 입만 제가 그런 불법을 저지르는 사람과 싸우는 거 하나는 제가 잘합니다 <laughs> 그 사람들은 자기하고 싸우는 사람은 없는 거다 조작해서 총알을 엄청 쏘는데 저 윤석열은요 비관단총으로 맞아도 안 죽습니다. 이거 반가기야 이 새끼야. 제가 앞으로 총알 다 맞을 것이고 그리고 유능한 우리 국민의힘 우리 의원들께서 또각 분야별로 나라를 어떻게 바꿔나가야 국민들이 행복해지겠는지 잘 연구해서 여러분들 몇년 동안 많이 지치시고 정말 밤에 잠도 안올 정도로 불안하고 이렇게 하셨을 텐데 여러분들 행복하게 해드리겠습니다. Thank uh you. -huh.